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똥 키우기 가겠습니다. 똥을 키워보겠습니다. 계속 똥을 키우는 게임. 내가 이 서버의 최고 왕똥이 되겠다. 휴, 일로 와라 이 녀석아. 계속 다른 친구 잡아서 최고의 왕똥이 된다. <laughs> 왕똥 게임. 일로와. 오! 오! 안 돼! <laughs> 뭐야. 어, 복수 있어, 복수. 칠십구 로벅스 써서 복수할 수 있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왕똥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회전이다. 룰렛도 있네요. 아, 뭐야. 아, 보통 공짜 회전 한번 주지 않나? 그쵸? 어, 선물 준다. 지금 받으세요. 루, 겁쟁이 모두 이거 뭐야? 트롤지 뭐야? 몰라. 이것도 똥이야? 어, 이것도 똥이네? 똥 먹고, 똥 먹고 커지는 게임. 좋아. 부르부르부르부르. 일로와라. 짭! <laughs> 두 배의 속도. 와, 뭐야. 두 배의 속도. 백구십구 로벅스. 근데 이거 사도 계속 두 배 속도가 아닐 거란 말이죠. 딱 봐도 보입니다. 아이템은 없나? 아이템 같은 거? 아이템 같은 건 없나 봐. 나도 똥이 되고 싶다. 아니, 난 이미 똥이지. 커다란 빅똥이 되고 싶다. 빅똥. 빅똥. 어! 저 빅똥 왜 이렇게 빨라, 쟤? 어, 왜 저렇게 빨라? 뭐야? 어, 막 순간이동하면서 와. 되게 무섭구만. 굉장히 무섭구만. 도망가자. 어! 빅똥. 부르부르부르. 어, 빅똥 너무 무서워. 어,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얘 왜, 뭐야 저거 봐. 순간이동해. 뭐야 저거. 뭐야. 얘 막 계속 올라가. 그리고 쟤 핵 아니야, 핵? 아니 뭐야, 왜 저렇게 빨라 저거. 말도 안 돼. 이 돈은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걸까요? 아, 모자가 있었지. 아, 참 먹겠다. 아, 아, 모자 쓸 수 있어. 근데 모자 써도 별로 <laughs> 좋은 게 없어 보이는데. 가자. 우와, 뭐야? 은행이다, 은행. 어, 뭐야? 은행에다가 돈을 저장할 수도 있어? 저장 어떻게 해? 저장해봐. 어? 저장 됐어? 아, 뭐야. 은행구역 해제. 저장 어떻게 하는데? 삼만 원 모아서 뭔가 저장하는 건가?
아, 육 분 동안 해야지 저장할 수 있나봐. 뭐지? 몰라. 오, 깜짝이야. 브이아이피다. 일 일. 일 일 삼십구 로벅스인데? 이거는 이따 최후의 방법으로 하자. 일단은 그냥 플레이해. 이렇게 다른 친구 먹으면서 커질 수 있죠? 이렇게. <laughs> 맛있다. 안녕. 다른 친구 잡아먹어. 잡아먹으면서 나는 커진다, 점점. 쩝쩝쩝쩝쩝쩝쩝. 오, 선물이다. 선물 뭐야 저거? 아, 못 먹어. 쟤 일 등이 먹는다. 괜찮아. 나 다른 친구 먹으면서 크고 있어. 일로 와라. 야, 아, 못 먹었다. 어, 저기 쟤 잡아먹으러 온다. 도망가자. 따라라라라라라. 맛있다. 도망가자. 어, 계속 잡아먹으러 오는 것 같아. 제가 나를 잡아먹으러 오는 것 같아. 저기 다른 애 잡아먹어. 나 잡아먹지 말고. 나 잡아먹지 마. 잘못했어. 한 번만 살려줘. 어, 보물상자다. 아, 제가 먹겠다. 제가 먹었다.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도망가. 너 잡아먹어, 저거. 제일 커다란 애 잡아먹어. 나 조그만데 왜 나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내가, 나는 여기 조그만 애들 먹어야겠다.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아, 내가 제일 왕똥. 내가 제일 왕똥 될 거야. 왕똥. 내가 제일 왕똥 되는 것이다. 일로 와라, 이 녀석아. <laughs> 좋아. 이건 뭐지? 어, 룰렛 받았다. 룰렛 해볼까요? 뭐 하나 또 받았어? 어, 받았어, 받았어. 룰렛 해보자. 회전! 떼또, 떼또. 뭔데? 예! 점점 커지고 있어. 더 커져. 뻥. 어! 커졌어, 커졌어. 일로와. 내가 다 잡아먹어. <laughs> 와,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와, 좋아. 내가 일 등이 될 것이다. 여기, 여기에다가 저장도 해보고 싶은데? 똥은행? 똥은행에 저장해보고 싶다. 저장하면 어떻게 될까? 자! 가자, 나 왕똥 될 것이다. 자, 일로와. 여기 다른 녀석 있다. 일로와!
아, 아, 먹고 싶다. 똥 녀석. 못 먹어. 아, 못 먹어. 저 백만 있어, 백만. 일로와, 아, 맛있다. <laughs> 와, 다른 녀석도 잡아먹어야지, 이렇게. 다른 똥 녀석들 잡아먹어가지고 커질 수 있는 것이야. 좀 있으면은 내가 일 등 될 것 같은데? 저 백만 친구가 저를 잡아먹으러 오는 것 같거든요? 계속 오면 그냥 잡아먹혀줄까, 차라리? 그게 나을지도. 일로와. 아, 맛있다. <laughs> 쟤 나한테 오나? 안 오지. 먹고. <laughs> 일로와. <laughs> 어, 저 백만 친구가 올 것 같아. 일로 안 오나? 안 오나? 몰라. 일로와. <laughs> 네, 널 잡아먹어 버리겠다. 쟤 안 오나? 일로 안 오는 것 같아. 그래, 둘이 싸워. 안 싸워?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어, 안 돼, 일 등 왔다. 도망쳐! 일 등 온다. <laughs> 일 등 온다. 어, 일 등 나갔다. 내가 먹어야지, 이거. 와, 나 먹었다. 이거 뭐야? 아, 타이머 건너뛰기 뭐야? 아, 삼 분 기다려야지 이게 되나봐. 어, 나 일 등 됐어. 여러분, 저 일 등 됐습니다. 자, 맛있다. 아, 맛있다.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아, 일로와라. 일로와라, 이 녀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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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이 보물상자 뭘까? 궁금하군. 일로와. 내가 널 잡아먹겠다. 야, 야, 완전 커졌다. 왕똥, <laughs> 왕똥 됐다. 어, 뭐야, 쟤 갑자기 일 등 됐어. 쟤 뭔데 갑자기 일 등 됐지? 어떻게 일 등 됐지? 몰라. 야, 짭. <laughs> 저 어떻게 갑자기 일 등 됐지? 몰라.
트롤. 트롤은 뭐야? 헉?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잘못했어! 어! 잘못했어! 안 된다, 이 녀석아! 아, 도망가! <laughs> 아, 아, 안 돼! 안 돼! 너한테, 너한테 줄 수 없어! 아, 이거도 먹어! 상자나 먹어. 그렇지. 상자나 먹어. 아, 나 더 커졌다. <laughs> 휴, 일로 도망가면 어떻게 할 건데? 못 따라오지. 나 이거 가면서 계속 커질 거야, 나는. 따라와봐. 저러러러러. <laughs> 너 상자 두 개 먹었지. 일로와. 아, 맛있다. <laughs> 따라온다. 어, 어, 계속 따라와. 아, 그만 따라와. 뭔가 더, 더 나와? 어, 뭔가 더 나왔어. 어, 예. 나 점점 커진다고. 나 점점 커진다. 덤비지 마라. 일로 갈 거다. <laughs> 일로 갈 건데. <laughs> 예. 일로 갈 건데. 안 돼! 아, 두 배 크기 제발! 안 돼! 살려주세요! 아! 에, 좀만 버텨! 에! 에! 버텨! 가자! <laughs> 일로와! <laughs> 와! 살려주세요! 어, 도망가! 도망가! 오! 십 초만 버텨봐! 이거 서, 선물 상자 나오고 있어! 십 초만 버텨봐! 십 초만 버티면 살 수 있어. 어떻게 이거 선물 상자 나오잖아, 지금. 할 수 있어! 어! 히야! 히야! 달려! 어! 어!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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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로벅스야, 이거? 백구십구 로벅스 너무 비싸군. 아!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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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어! 안 돼! 이 녀석! 복수하겠다! 감히 구십구 로벅스 맛 좀 봐라, 이 녀석! <laughs> 없애버렸다! <laughs> 복수의 칼날로 없애버렸다. <laughs> 감히 이 녀석. <laughs> 어, 뭐야, 한국인들 있었네? 채팅 치고 있네? 뭐야, 한국인들이었잖아. <laughs> 야! 뭐, 나는 구십구 로벅스가 있지. <laughs> 어? 어디? 감히. <laughs> 루아! 어, 어떻게 두 배 속도 됐지? 이거, 이거 했나봐. 백구십구 로벅스 쓴 거야? 너무 아까운걸? 백구십구 로벅스 쓸 바에 구십구 로벅스로 <laughs> 복수해버리면은. 어? 속도 부스트 뭐야 이거? starter pack이래. 구 로벅스. 이거 해볼까요?
슝. 구로박스. 요, 요, <laughs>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예. 어? 야, 아까 걔잖아. 야, 복수해. <laughs> 복수다, 이 녀석. 일로와. 이거 봐봐, 근데 속도업 이거 시간초 제한 있잖아. 아니, 이거 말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시간초 제한 있는 게 말이 돼요? 정말 의의가 없구만. 아, 맛있다. 친구들 뭐 얘기하나? 아무 얘기도 안 하네? 내가 여기 일 등이다. 뭐야, 저기 V, 브이아이피 갈 필요도 없었어. 내가 일 등이야. 아, 나 구십구 로벅스 썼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구십오, 구십구 로벅스 써가지고 일 등 된 거지? 맞다. 깜빡했네. 짭, 짭. <laughs> 안 돼. 가자. 가자, 일로와, 이 녀석. 아, 속도 느려졌어. 아, 너무 답답한걸. 속도 다시 빨라지게 하는 거 없나? 저렴하게? 저렴하게 속도 빨라지게 할 수 없나? 일로와. 더블 속도. 어떻게 해야 속도 빨라질까? 나 속도 빨라지고 싶다. 이건 뭐야? 레벨, 레벨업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몰라. <laughs> 일로와. <laughs> 뭐, 뭔가 먹었나? 몰라. 간에 기별도 안 와, 이제. <laughs> 이제 간에 기별도 안 온다고! 너희들. 내가 이 서버의 왕똥이다. 이백만. 똥 이백만 번 쌌어. 일로와. 짭! 크기 십 퍼센트! 줘! 커진 거 맞아, 이거? 몰라. 별로 커진 것 같지도 않은데? 일로와라. 일로와라. 이 녀석 내가 먹어보겠다. 먹어버리다, 먹어버리겠다. 쟤가 나보다 더 빨라. 어떻게 나보다 더 빨라지? 그, 쟤, 저 팍팍 올라. 왜 저렇게 팍팍 오르지? 말이 안 돼. 짭! 나 몸이 커져서 그런가 봐. 좀 잡아먹고 싶다, 이제 좀. 근데 백구십구 로벅스 쓰기엔 좀 그래. <laughs> 누가 나를 좀 이겨줘. 나를 좀 이겨줘. 나를 이겨야지. 내가 또 구십구 로벅스 써가지고 <laughs> 너희에게 절망감을 안겨주지. 아무도 못해? 어쩔 수 없구만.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서버의 최강 왕똥이 되었고요. 네, 뭐 구십구 로벅스를 쓰긴 했지만 예, 맛있다. 타이머 건너뛰기 십구 로벅스밖에 안 해. 뭐 뭔가 먹었는데 몰라. 써볼까? 뭘까? 뭐 된 거야? 몰라. 내 십구 로벅스 그냥 사기당한 것 같은데? <laughs> 네, 여러분 럭키루시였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자. <laughs> 어딜 도망갈라 그래. 뿅. 이거 뭐야? 똥 천만도 있는데? 십만, 백만, 천만. 얼마야? 와, 천사백구십구 로벅스? 엄청나구만. 뿅.